안녕하세요, 글루미캣입니다. 오늘은 오묘한 색감의 가을 메이크업을 가져왔어요. 립 컬러에 좀 더 포인트를 줘봤는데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제품의 가짓수와 단계가 좀 많은 편이에요. 우선 T존 부위에 매트한 파데를 얇게 한번 깔아서 유분감을 살짝 잡아주고 커버력이 좋은 화사한 컬러의 쿠션 파운데이션을 얼굴 전체에 발라줬어요. 이때 스펀지에는 물을 묻히지 않은 상태로 사용해줬어요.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뷰러를 해주신 후에 빈티지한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를 눈두덩 전체에 발라줄게요. 눈 중앙 부위에는 금펄이 들은 오렌지 계열의 섀도우를 얹어주었는데요. 이 제품이 오늘 굉장히 여러 번 쓰일 예정이에요. 애교살 중앙 부위와 눈 앞머리 부위에도 콩콩 찍어가며 발색해주세요. 이번엔 브라운이 가미된 말린 장미 계열의 블러셔를 눈 중앙을 제외한 양 옆에 발라 붉은 색감을 더해줬어요. 언더 삼각존 부위에도 같은 제품을 발라주세요. 연한 펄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이너의 베이스를 잡아주면서 음영감을 더해줄게요. 너무 두껍지 않게 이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언더에는 속눈썹 뿌리 부분보다 살짝 밑쪽에 라인을 그어서 밑트임 효과를 줬어요. 이제 어두운 브라운 섀도우를 가지고 한 번 더 음영감을 줄게요. 눈 꼬리 쪽을 위주로 발라주시다가 브러쉬에 남은 여분의 섀도우를 아이 홀을 따라 안쪽으로 끌고 들어와 주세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 눈썹 뼈와 안구 사이의 빈 곳을 따라서 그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이때까지는 따뜻한 컬러들을 썼다면 이번엔 차가운 느낌의 연보라색 섀도우를 사용해볼게요. 눈두덩 중앙에서 살짝 바깥쪽 부분에 발라서 묘한 느낌을 연출해줬어요. 그 다음에 매트한 브라운 아이라이너를 사용해 선명함을 더해주세요. 눈꼬리는 살짝 올려줄게요. 눈썹은 회갈색 펜슬 브로우 제품을 사용해서 눈썹 산을 살린 아치 모양으로 그려줬어요. 마스카라 하는 장면이 날아가 버렸는데 사용 제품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이제 좀 더 깊은 눈매로 만들어 볼까요? 밝은 컬러로 일 차 음영을 줄 건데요. 콧대에서 눈두덩으로 이어지도록 음영을 넣어주세요. 진한 컬러로는 콧대 부분만 살짝 건드려줄게요. 핑크 계열의 밝은 펄 섀도우를 앞머리와 눈 중앙에 발라서 한 번 더 입체감을 줬어요.
나머지 얼굴 부분 contouring 하기 전에 이십삼 호 컬러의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서 얼굴 외곽 부분의 잡티를 한 번 더 커버해주고 들어갈게요. 확실하게 어두운 contour 스틱 제품으로 코에도 더 세밀한 모양을 만들어주고 얼굴 외곽 부분 전체와 광대 밑쪽에도 shading을 넣어줬어요. 하이라이트는 이마와 미간, 코끝, 앞광대, 입술산, 턱 끝에 넣어주고 브러쉬를 이용해서 조심조심 blending 시켜주세요. 참고로 전 좀 매부리코라서 콧대 중간 부분은 하이라이트를 따로 넣지 않는 편이에요. 코끝과 광대 밑쪽에 한 번 더 contouring을 해서 다시 모양을 잡아주시는데 코끝은 좀 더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서 손으로 blending 시켜줬어요. 지속력을 위해 파우더 타입을 위해 살짝 덧발라주세요. brow stick을 이용해서 eye hole 부분에 라인을 그려줬어요. 전 푹 들어간 깊이감 있는 눈이 요즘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내주려고 했어요. 체리색 블러셔를 광대 바깥쪽에 사선 모양으로 발라주시는데 너무 진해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발라주세요. 볼 안쪽에는 아까 썼던 오렌지 컬러의 섀도우를 발라주세요. 이 컬러는 펄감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광대 위쪽에 하이라이트를 줄 건데요. 지속력이 짱짱한 마몽드 비비드 터치 섀도우를 사용해줬어요. 콧대랑 입술 산에도 같이 살짝 발라줘볼게요. 톤 다운된 레드 컬러의 매트 립스틱을 입술에 전체적으로 발색해주세요. 얼룩지지 않도록 손으로 잘 밀착시켜주세요. 이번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어두운 엠엘비비 계열의 립스틱을 안쪽에 발라볼게요. 그리고 오렌지 섀도우를 경계 부분에 톡톡 얹어주면 정말 오묘한 느낌의 립이 만들어져요. 펄감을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 lip top coat를 입술 중앙을 위주로 발라줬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오묘한 색감의 가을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요즘 저렇게 입술에다가 섀도우를 layering하는 게 좋더라고요. 다른 영상에서 또 다른 조합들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그럼 저는 다음에도 또 예쁜 메이크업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안녕!